안녕하세요 여러분, 셀퍼럴 고수입니다. 거래 횟수가 늘면 수수료가 늘어난다는 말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거래 횟수가 줄면 상황 대처나 이익 측면에서 불리한 것도 사실인데요. 이런 개인이 딜레마를 해결하기란 불가능에 가까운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딜레마를 해결할 수단, 테더맥스라는 수수료 플랫폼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테더맥스 들어본 분도 꽤 되시리라 생각하는데요. 테더맥스는 referral payback이라는 혁신적인 시스템을 도입한 스타트업 기업입니다. 여기서 referral payback이란 referral, 즉 추천인 코드를 사용했을 때 추천인에게 지급하는 리워드를 사용자에게 돌려주는 서비스를 의미하는데요. referral 수익을 기반 삼아 payback을 환급해주기 때문에 자금 안정성과 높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거죠. 다시 말해 최소한의 이윤만을 챙기고 나머지 전부를 사용자에게 돌려주는 오십 퍼센트 정도의 payback을 제공하는 건데요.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여기 자료 사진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원래 기본 구조는 우리가 수수료를 내면 그 수수료를 거래소가 일 차로 가져가고 이 차로 거래소가 인플루언서한테 수익을 나눠줍니다. 일종의 홍보 비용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인플루언서한테 가는 이 돈을 테더맥스를 쓰면 다시 되돌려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다음으로 테더맥스의 구조입니다. 우리가 수수료를 내면 거래소가 가져가고 수익을 나누는 것까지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테더맥스는 이 수수료를 다시 돌려주고 있습니다. 물론 다 돌려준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테더맥스는 아주 일정의 수익만 테더맥스라는 플랫폼이 돌아갈 정도만 남기고 여러분께 다시 돌려줍니다. 이런 혜택 놓쳐선 안 되겠죠? 추천인 코드를 이미 사용 중이라 하더라도 추천인 코드가 기존에 제공하던 수수료 감면 혜택과 동일한 혜택이 지급되니 추천인 코드를 고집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게다가 페이백 비율까지 상당히 높고 거래 수수료가 결코 작지 않기 때문에 분명 쏠쏠하리라 생각합니다. 이쯤 되면 자신이 얼마나 수수료를 아낄 수 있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테더맥스는 월간 예상 payback을 알아보는 테스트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고정 댓글에 테더맥스 홈페이지에 접속 후에 테더맥스 홈페이지로 들어오셔서 내가 받을 돈 확인하기를 누르시고 자주 사용하시는 거래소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레버리지와 시드 그리고 매매 빈도 등의 정보를 기입하는 창이 나타나는데 필수 조건들을 모두 기입하고 나면 가입 후 한 달 동안 여러분이 페이백 받으실 수 있었던 금액의 추정치를 알려줍니다. 가입 방법도 한번 알아보자면요. 테더맥스 메인 홈페이지에서 제휴거래소에 들어가시면 지금 페이백 시작 가능한 거래소들이 주르륵 나타나는데 여기서 그중 사용하시는 거래소를 선택하고 페이백 시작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엔 페이백 계정 만들기를 누르셔서 거래소 가입 페이지로 접속되면 준비 끝인데요. 자동으로 코드가 입력된 상태이기 때문에 가입만 완료한다면 그 즉시 테더맥스에서 페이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미 거래소 지갑을 가지고 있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런 분들은 페이백 시작하기 대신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하단 탭에 세 가지 가입 안내 방법이 나오는데요. 원하시는 것 하나를 선택하셔서 따라가시면 금방 가입을 끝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수수료가 신경 쓰일 때마다 환급 신청하시면 누적된 페이백이 다시 돌아오게 되는데요. 다른 플랫폼과 달리 거래소 지갑에 직접 등록하는 방식이라 과정이 간단하고 재인증 절차가 없어서 인증 절차가 복잡해서 싫었던 분이나 귀찮으셨던 분들에겐 좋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